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을 신앙생활 할 때 사실 잘 자주 하고 또 자주 듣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 일에 대해서 기도했더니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기도했더니 금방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길이 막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길이 열린 것 자체가, 그 현상이, 그 상황이, 그 환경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우리가 100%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 마음의 평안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결과로 하나님이 주신 걸까요? 물론 우리가 성령 충만의 결과로서 우리가 보면 기쁨이 생기고 우리 마음에 감사가 넘치고 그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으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기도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어떤 소원을, 우리의 욕망을 잘 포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no라고 하셨던 그 뜻이 바뀌길 은근히 마음속으로 기대하곤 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득당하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발람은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가지 말라. 내 백성 이스라엘을 네가 감히 저주하지 말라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묻습니다. 왜? 발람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자기 어떤 상황으로 그 모든 것을 만들어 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발락의 그 약속과 보상은 이 이방인 선지자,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그 작은 지역에서 태어난 이 선지자에게는 마음을 흔들기에는 너무나 충분한 그런 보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의외의 대답을 주시죠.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과 함께 가라. 하지만 단서를 붙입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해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허락이 아니라 어쩌면 심판에 가까운 그런 허용이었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토록 원하면 그냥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사인으로 no를 하셨는데도 매일 새벽마다 울고불고 하면서 그렇게 매달리면 또 그렇게 가도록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결코 축복의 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우리가 마주해야 할 원치 않는 하나님의 뜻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순간은 길이 열려서 너무나 기뻐하겠죠. 그러나 결국은 그 기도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 길을 갔을 때는 결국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고 있는가? 열린 길입니까? 아니면 설득력 있는 여러분이 가진 명분입니까? 아니면 주님의 뜻 앞에 정말 겸손히 순종하는 그런 가난한 마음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22장 1절 2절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원에 진을 쳤는데 그곳은 요단강의 여리고 건너편 지역이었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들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은 이제 가나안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길고 험한 그 광야의 그 모든 여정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요단강 건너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압 땅은 가나안 입성을 위한 마지막 관문과도 같았어요. 사실 이 모압에 머물렀을 때 또 이스라엘 백성들 중 특히 남자들 그 일부 많은 무리들이 그 모압의 그 또 사제들 그쪽으로 가서 음란한 여인들과 또 그렇게 하다가 또 심판을 받기도 했어요. 마지막 6개월 얼마 되지 않는데 이제 뭐 한 2, 3개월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자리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행동을 서슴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끝까지 신뢰하는 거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신뢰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에게 향한 일을 보고 두려워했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모압에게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그냥 전쟁을 선포한 것도 아니고요. 모압을 어떻게 공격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존재하고 있을 뿐인데 발락은 공포를 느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가 본 것은 단순한 어떤 민족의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이 백성들의 전진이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호하고 있는 백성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백성들은 세상 앞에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빛은 어둠을 자극하기 마련입니다. 그 백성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는 조용히 주변을 뒤흔들게 마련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세상은 때론 교회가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반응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대적하기도 하고 교회를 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는 사람을 향해 때로는 이유 없는 반감이나 거부감을 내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나를 미워하듯이 나의 길을 따라가는 너희도 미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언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불편한 거예요. 자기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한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한 걸음도 싸우지 않았지만 세상은 이미 긴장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그렇게 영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소금 같은 존재가 되라고 하신 것은 우리에게 소금은 헌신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녹아지는 거기 때문에 흔적도 없어요. 그러나 그 공간 안에 그 어떤 집단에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갖고 있죠. 빛은 밝히는 거예요. 마치 선지자처럼 어둠을 지적하고 무엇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가장 참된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주는 삶이 바로 빛인 거예요. 그래서 이 존재가 다른 그리스도인의 삶은 진실한 그 행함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22장 7절에서 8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압과 미디안의 장로들이 저주의 대가로 줄 것을 챙겨서 떠났습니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발락이 한 말을 전했습니다. 발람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오늘 밤 묵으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드리겠소. 그리하여 모압의 지도자들이 그와 함께 머물렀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발락의 사람들이 발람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본문 7절을 보면 그들은 저주를 하는 대가로 발람에게 줄 것을 챙겨서 떠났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외교사절이 아니죠. 돈과 명예, 정치적 이 영향력, 이 모든 것이 걸린 어마어마한 제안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이방인 선지자 발람에게는 지금 엄청난 인생의 기회를 만난 거예요. 그때 발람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밤 여기 묵으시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내가 드리겠소. 여러분, 말만 들으면 경건해 보입니다. 왜? 하나님께 여쭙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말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여쭈어야 할 일은 일이 아니라는 걸 발람이 이미 알고 있는데도 그들에게는 여쭤보겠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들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는 이미 알고 있음에도 그들의 그 유혹을 이렇게 쉽게 뿌리치지 못하고 계속 그 끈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굳이 자기의 어떤 원하는 것을 묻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430년간 유리되게 만들었는데 이 백성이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 이 기회를 통해서 이 백성을 또 버리시지 않을까라는 0.001%의 어떤 가능성이라도 있으면 그는 지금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뜻을 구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을 얻어내려는 그런 속셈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대답하십니다. 12절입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여러분, 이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은 언제 이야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만드신 거예요. 13절에서 또 그는 발람은 이 반응이 이상한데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당신들과 함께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들어놓고도 지금 뭐 하나 속속 뺐죠. 우리가 잘 알죠. 뱀이 하와를 이렇게 소위 말하면 속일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마지막 결코 결단코 죽으리라 정령 죽으리라 이런 말씀에 대해서 그 결단코 정령이라는 이 단어를 쏙 빼버립니다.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죽으리라 했는데 왜 자기가 뭔데 죽지 않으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탄과 이 위선자들은 단어 하나 이렇게 싹 이렇게 바꿔서 우리에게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당신들과 함께 가지 말라고 하셨다. 그럼 뭐가 빠졌습니까? 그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하신 가장 중요한 알맹이를 그냥 쏙 뺀 채 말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의 마음 한쪽은 여전히 그들에게 열려 있었던 거예요. 세상에게 발을 담그고 있고 하나님께 발을 담그고 있는 이 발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도 얼마나 자주 있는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 선명해도 내 안에 욕망이 그 뜻을 자꾸만 돌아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너무나 분명해도 내 욕심은 다시 묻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물으면서 사실은 하나님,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이 뜻에 좀 제발 사인해 주세요. 허락만 해주세요. 제가 한번 바르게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묻고 또 묻기도 합니다. 민수기 22장 16에서 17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발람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에게서 제발 주저하지 말고 내게 와라. 내가 너를 정말로 귀하게 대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주겠다. 제발 와서 나를 위해 저 백성에게 저주를 보아라. 자, 발락도 만만치 않은 사람입니다. 악인들은 정말 강력해요. 포기하지 않아요. 그런 더 높은 사람들, 더 고관대작들을 보내고 더 많은 약속과 더 큰 보상으로 발람에게 약속을 합니다. 왜? 발람이 흔들린다는 그 틈을 보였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쯤 되면 유혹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공개적으로 압박을 하는 거예요. 발람은 지금 선지자로서의 부르심과 세상이 주는 그 안정 사이에서 고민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뭐라고 하셨는지 알고 있으면서 그는 또다시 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는 그것은 너무나 갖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기울어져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미 방향을 그냥 그쪽으로 턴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일말의 어떤 기대감을 또 우리가 만들어냅니다. 혹시 하나님이 이번에는 들어주시지 않을까? 이 정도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하라고 정말 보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반드시 축복의 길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고집하면 때로는 그 고집대로 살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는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이유는 뭡니까? 정말 순종하기 위해서 묻고 있습니까? 아니면 순종하지 않아도 되는 그 길을 찾기 위해 묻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뜻을 꺾지 않으신 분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게 우리를 향한 가장 선하고 가장 안전한 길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길임을 믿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발람과 발락의 이 교훈을 가슴에 안고 세상에 한 발 내딛고자 하는 이 마음을 꺾고 오직 주님의 그 뜻에 복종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을 선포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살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으로 사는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과 가정과 소중한 자녀들 위해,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주님의 귀한 통역자 위해, 이 나라 민족과 한국교회와 우리 선교사님과 후쿠오카에 있는 마초 목사님 교회와 우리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